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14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흰옷 입은 무리들, 그 중에 두 번째 소절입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진리로 말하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진리로 말하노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진리로 말하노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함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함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